3 쿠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위치를 배워야 되는데, 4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위치는 뭐가 제일 많이 나오냐면 이 공이 뭉쳐있는 게 많이 나와요. 점수가 대신 올라가면 나중에 이제 1000점, 2000점 넘어가면 어느 정도 일정한 수준에 다다르면 이런 공을 연습을 해야 돼요. 모인 공. 그러니까 모인 공이 어떻게 하면 안 도망갈 것인가, 그런 걸 연습해야 되겠고, 3 쿠션도 모인 공이 있는데 이 연속 득점을 영어로는 이제 시리즈라고 하고 프랑스어로 série. 3 쿠션도 모인 공이 있어요. 이 공이 3 쿠션에서 점수가 올라가면 제일 많이 나와요. 그래서 그 옆 돌리기가 있고 뒤 돌리기가 있는데, 지금 이 공이 이제 왜 중요하냐면 이 공을 치면 노란 공을 똑같이 이 자리에다 갖다 놓을 수가 있어요. 노란 공이 똑같이 아까 그 자리에 갖다 놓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느낌상 이 공이 제일 중요해요. 그래서 이것만 연습하면 돼요. 이 공을 지금 갖다 놓고, 똑같네요. 아까랑 쳤던 게. 그러니까 아까 그 모아치기 하듯이, 비슷한데 뭔가 조금 달라요. 제일 만들기 쉬운 위치가 아까 그 뒤로 돌려치기. 아까 그 뒤로 돌려치기가 가장 만들기가 쉬워요. 그래서 그것만 연습하면 돼요. 완전히 똑같지는 않은데 뭔가 비슷하죠? 아까 그 첫 번째 목적구의 위치가 뭔가 비슷하단 말이에요. 자, 또 어떤 공이 있냐면, 여기 카메라 나오니까 약간 여기 사이드로 가시고, 자, 또 어떤 공이냐면 이런 공이 있어요. 자, 이런 공이 있는데 노란 공이 아까 그 자리, 보통 그 자리에 가는 연습을 많이 해요. 이 사실 이제 교과서에 한 70%, 80%는 다 그것만 나와 있어요. 이거! 결론은 이거를 이제 잘 쳐야죠. 어떻게 해요? 이 공을 잘 치는 연습, 안 빠뜨리는 연습, 그 공을 만드는 연습. 좀 다르게 있죠? 조금 다르게 있어요. 조금 다르게 있는데 그 공을 만드는 연습을 잘해야 돼. 지금 어때요?
중요해요. 그러니까 기본에 충실해야 돼요. 이게 기본구란 얘기는 공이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여기 있는 건 기본구가 아니에요. 어려워요. 빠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얘가 한 바퀴 돌아가면, 한 바퀴 돌아가면 일로 빠질 수도 있고 일로 빠질 수도 있고, 이거는 외길인데 여기 있는 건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확률이 높은 공을 가지고, 자, 이 공을 지금 연습하는데 얇게 끌어서 저기다 갖다 놓는 연습을 할 거예요. 아까 그 자리로 갖다 놓는 연습을 해주면은 이게 뭔가 아까 연습했던 거랑 일괄적으로 공통점이 있겠구나. 했던 거 또 나왔죠? 이거 뭐야 이거? 1위. 그래서 지금 점수가 높건 낮건 무조건 연습해야 되는 건 저 키스 타이밍, 그 다음에 이 포지션 플레이예요. 그래서 여기서 포지션 플레이라는 얘기는 이 일적구의 움직임을 보고 친다는 얘기는 이 키스 타이밍도 자동으로 피할 수 있는 뭔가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뭔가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, 연습은 아까 그 처음 공, 왜 아까 그 처음에 그 뒤로 돌리기 그 공이 중요한지 그 중요성을 깨닫기 위해서 한 바퀴 돌아서, 노란 공이 한 바퀴 돌아서 한 바퀴 돌아서 아까 그 자리, 그러면 점수가 높으면 딱 치고 나면 여기 가서 딱 서 있어야죠. 여기 가서 딱 서 있는 거예요. 조금 달라졌는데 그걸 보고 쳐야 되는구나. 이 노란 공 따라 내려와서 아까 그 자리 놓고 반복 연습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점수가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. 쉬운 공 갖다 놓고 어떻게 하면 다음 공이 잘 나올까? 그렇죠? 어떻게 하면 잘 나올까? 지금 제가 이제 왼손 연습한 거예요. 어떻게 하면 잘 나올까 연구를 해놓고, 그 다음엔 이거는 이제 난구네요. 쉽지가 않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공을 어떻게 안정적으로, 그러니까 공이 득점 확률이 딱 봐서 내가 맞추기 어렵다! 그러면 안정적으로 까고 나가는 거예요. 안정적으로 맞추고 목적구가 돌아가는 경로를 잘 지켜보고 보고 연습을 해야지. 그렇죠? 공이 저쪽으로 가면 다음 공이 또 나오겠구나. 그런 거를 잘 지켜보고 연습해야지. 그래야 실력이 두 배로 빨리 늘겠구나. 저기 가서 쓰면 되죠? 빨리 걸어왔어야 돼요. 여기 와서 또 뒤로 돌려치기 나오는구나. 또 뒤로 돌려치기. 또 뒤로 돌려치기. 이거 맞은 다음에 또 뒤로 돌려치기. 그죠? 오호, 오호, 이거 맞은 다음에 또, 자, 이 공 노란 공 친 다음에 노란 공의 움직임, 그게 일로 가는 위치가 정해져 있어요. 그 위치를 기준으로 옆 돌리기, 뒤돌리기, 앞으로 돌리기, 또 저거죠. 아, 빨리 가야 되겠어요. 또 이거. 오늘의 결론, 이것만 연습하면 돼요. 이것만 연습해 놓으면 나중에 에버리지가 1점대가 넘어가면 다 이 공에서 만나게 돼 있어요. 이 공 싸움이에요. 내가 게임 중에 이 공이 한 번이 나오냐, 두 번이 나오냐, 세 번이 나오냐. 초보자들은 당구 점수가 20점이 안 되면 초보자들은 이 공이 게임 중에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 원래 당연한 거야. 안 나올 수도 있어요, 이 공이. 하는 거예요. 자, 지금도 노란 공 왔다 갔다 그걸 보면서 이 노란 공 왔다 갔다 해서 이 왔다 갔다 하는 타이밍하고 내 공의 힘 조정 이런 걸 잘 보고 쳐야지. 아까 연습했었죠, 이거. 하다 보면 나중에 그냥 평범한 다른 공이 오더라도 이게 뭔가 좋은 흐름으로 연습이 돼 있으면 위치가 조금씩 달라지더라도 비슷한 움직임을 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요? 이거 맨날 이것만 치는 거예요. 이 공 파내고 다음 공 또 뒤로 돌리기. 안 나왔네. 쉬운 것들 많아요. 대신 쉬운 걸 갖다 놓고 요점은 그거야. 이 공을 치면 노란 공을 똑같이 이 자리에다 갖다 놓을 수가 있어요. 노란 공이 똑같이 아까 그 자리에 갖다 놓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느낌상 이 공이 제일 중요해요. 그래서 이것만 연습하면 돼요. 이 공을 지금 갖다 놓고 아까 그 자리, 보통 그 자리에 가는 연습을 많이 해요. 이 사실 이제 교과서에 한 70%, 80%는 다 그것만 나와 있어요. 이거 끌어서 얇게 끌어서 저기다 갖다 놓는 연습을 할 거예요. 아까 그 자리로 갖다 놓는 연습을 해주면은 이게 뭔가 아까 연습했던 거랑 일괄적으로 공통점이 있겠구나 했던 것도 나왔죠. 이거 뭐야 이거.
1위. 그래서 지금 점수가 높건 낮건 무조건 연습해야 되는 건 저 키스 타이밍, 그 다음에 이 포지션 플레이. 그래서 여기서 한 바퀴 돌아서 노란 공이 한 바퀴 돌아서 한 바퀴 돌아서 아까 그 자리. 그러면 점수가 높으면 딱 치고 나면 여기 가서 딱 서 있어야죠. 여기 가서 딱 서 있는 거예요. 조금 달라졌는데 잘 지켜보고 보고 연습을 해야지. 그렇죠? 공이 저쪽으로 가면 다음 공이 또 나오겠구나. 그런 거를 잘 지켜보고 연습해야지. 그래야 실력이 두 배로 빨리 늘겠구나. 노란 공의 움직임, 그게 일로 가는 위치가 정해져 있어요. 그 위치를 기준으로 옆돌리기, 뒤돌리기, 앞으로 돌리기, 또 저거죠. 빨리 가야 되겠어요. 또 이거. 오늘의 결론, 이것만 연습하면 돼요. 이것만 연습해 놓으면 나중에 에버리지가 1점대가 넘어가면 다 이 공에서 만나게 돼 있어요. 이 공 싸움이에요. 내가 게임 중에 이 공이 한 번이 나오냐, 두 번이 나오냐, 세 번이 나오냐.